저녁 노을이 태양을 전혀 모르듯 마음은 묘각의 빛, 각성을 전혀 모릅니다. 저 황홀한 저녁 노을은 태양의 여명으로 생겼습니다. 하지만 저녁 노을은 태양을 모릅니다. 묘각의 빛, 각성의 여명으로 생긴 마음 역시 그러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볼 수도 없고 잘 알 수도 없지만 그래도 지금 내가 숨도 쉬고 손발가락을 움직이고 하는 그 원심력은 분명히 마음의 묘지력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묘각의 각성을 볼 수는 없어도 지금 내 몸과 마음을 환히 다 깨닫고 아는 이것은 다름 아닌 묘각의 빛, 각성입니다. 묘각의 각성으로 우리는 제 몸과 제 마음을 두루 다 깨닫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음을 미루어 보아 마음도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마음은 있는 것이지 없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다만 몸과 마음을 아는 이것은 묘각의 각성이지 몸과 마음이 제 스스로가 깨닫고 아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마음 제 스스로가 다 아는 것이라고 착각하면 참으로 곤란합니다. 몸과 마음이 스스로 깨닫고 아는 것이라면 어째서 밖에 사물을 보고 있는 눈이 제 스스로 제 눈을 돌이켜 보지를 못합니까? 분명히 제 몸과 마음이 제 자신을 아는 것이라면 지금 제 스스로 보고 있는 눈을 제 스스로 보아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눈은 스스로 앞은 잘 봅니다. 그러나 스스로를 보는 자신의 눈은 스스로 돌이켜 보지를 못합니다. 실제로 보지 못한다고 해서 진실로 내 얼굴에 두 개의 눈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내 몸과 마음을 아는 묘각의 빛, 각성을 내가 전혀 모른다고 해서 실제로 나에게 묘각의 각성이 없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실제로는 묘각의 빛, 각성은 무변 허공계와 시방세계에 두루해 있습니다. 두루해 있으므로 몸의 안과 밖을 두루 다 깨닫고 있습니다. 마치 저 거울의 밝고 맑은 빛에 온 세상 만상이 두루 다 드러나 보이듯이 저 묘각의 빛, 각성의 거울에는 티끌 같은 미세한 사념 망상까지도 뚜렷하게 다 보입니다. 실제로 태양이 있으므로 세상 만상이 다 환히 드러나 보이듯이 묘각의 빛, 각성이 있으므로 몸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이리저리 굴리는 식심의 사유망상까지도 환히 다 깨닫고 다 압니다. 하지만 우리는 까맣게 모릅니다. 모르는 그 까닭은 이렇습니다. 비유하면 맑은 물과 같은 묘각의 각성에다 몸과 마음이라고 이름하는 흙덩이를 집어넣으면 금방 맑은 각성이 흙탕물이 되어버립니다. 이와 같은 이치로 흙덩이 같은 몸과 마음은 밝은 각성을 모릅니다. 이렇게 일단 흙탕물이 한번 되고 나면 두 가지의 성품이 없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첫째는 본래로 맑은 물의 성품이 없어지고 두 번째로는 흙덩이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묘각의 빛, 각성이 무엇이고 마음이 무엇인가를 전혀 모릅니다.
손 한번 잡아주시죠.
이같이 안타까운 형편을 잘 아시는 세존께서는 중생들이 본래로 가지고 있는 밝고 맑은 각성을 본래대로 회복시키는 좋은 방편을 발명해 두셨습니다. 비유하면 일단 물그릇과 같은 몸뚱이를 가만히 묶어두는 것처럼 좌선하는 수행법을 지도해 주셨습니다. 만약 누가 흙탕물 그릇을 함부로 흔들고 다닌다면 어떻게 맑은 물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만약 그 물그릇을 흔들지 않고 조용히 내버려 둔다면 그 물그릇 안에서는 잃어버린 두 가지의 성품이 저절로 드러납니다. 첫째는 본래로 맑은 물과 같은 맑고 밝은 묘각의 빛, 각성이 드러나고, 두 번째로 흙덩이와 같은 몸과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은 사념망상의 입자들이 드러납니다. 일찍이 석가세존은 중생들이 잃어버린 밝고 맑은 묘각의 빛, 각성을 발견하는 지혜로 제 자신의 몸과 마음을 환히 다 깨닫고 하는 각성을 은밀히 주시하는 각관을 지도해 주셨습니다. 이를 달리 관심법이라고도 합니다. 관심법은 자신의 몸